짜잔! 내가 돌아왔다.
반갑습니다. 옆누잭입니다. 오늘 상대는 신챔프 크산테입니다. 본계에서 한번 만나고 지금이 두 번째 만나는 건데 초반 푸시 능력이 상당히 뛰어난 챔프입니다. 3.5초로 쿨 타임이 짧은 Q스킬의 슬로우도 있고 평타 사거리가 175로 상당히 길기 때문에 선push를 주게 되면 CS를 먹기 위해 체력 소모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상대가 leash하는 틈에 미니언을 쳐뒀습니다. 보시면 Q스킬 쿨 타임이 진짜 짧죠. 강화 Q의 경우 airborne이 있으나 투사체가 느려서 피할만 합니다. 크산테가 라인을 되게 잘 지어서 딜교 없이 라인을 모으려고 하면 잭스가 말릴 수 있습니다. 반격 딜교 긁어주고 앞서는 경험치를 이용해서 딜교로 몰아내어 라인 빨리 초기화하겠습니다. 선 2렙을 따도 이 모양인데 크산테한테 푸시를 주면 상당히 곤란하겠죠. 여기서 어차피 두 웨이브 박히는 거라 라인을 안 쉬고 쳤으면 더 좋았는데 살짝 아쉽습니다. 조금 지저분하게 박혔죠. 도란 방패니까 최대한 첫 귀환을 늦춥니다. 아까 크산테가 포션을 사용했죠. 저는 사용하지 않았는데 체력 상황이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. 이게 바로 도란 방패의 강점입니다. 도란 검과는 다르게 라인을 치지 않아도 유지력이 확보되니 딜교환이 잘 안돼도 라인에 서 있을 수 있는 거죠. 크산테가 와드 턴을 가진 사이에 라인도 다 지웠고 상황은 잭스에게 매우 좋습니다. Q에 일방적으로 긁히는 게 아니라면 단타 딜교는 착취로 메꿀 수 있고 킬 캐치는 잭스 쪽이 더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크산테가 먼저 들어오면 반격으로 딜교 거부하고 Q로 빠져도 되는데 지금은 제가 포션 상황이 더 좋고 벨베스도 가깝기 때문에 딜교환을 지속해줍니다. 이러면 잡았죠. 지금처럼 막타 타이밍을 노리는 강화 Q 주의해주시고요. 사실 지금 딜교 시도 자체가 좀 위험합니다. 비갭인데 정글은 갈려있을 확률이 높거든요. 하지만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리스크 없이는 리턴도 없다고 했죠. 비스킷도 있고 크산테가 W로 반격을 씹으려다가 타워에 맞았기 때문에 다이브 방어를 충분히 시도해볼 만합니다.
케인 죽었으면 둘 다 잡고 산 건데 좀 아쉽네요. 한번 차이를 벌렸고 광휘의 검이 나온 뒤부터는 라인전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. 크산테도 유지력이라는 게 없는 챔피언이라 단타들교로 이기기 시작하면 라인에서 아예 밀어낼 수 있어요. 모선이 큰 W는 QE 진입할 때만 아니면 보고 피할만 하고요. 이렇게 라인에서 밀어내면 크산테가 Q stack을 못 쌓습니다. 근데 지금 라인에서는 Q stack을 쌓을 수 있으니 조금 주의해주셔야겠죠. 6렙 이후부터는 크산테가 W 초기화와 강화 Q를 이용해 저 라인을 전부 지우며 궁극기로 타워 킬각을 볼 수도 있더라고요. 다이브는 살짝 애매할 것 같아서 그냥 안전하게 철거로 이득을 봐줬습니다. 근데 이상한 친구가 왔네요. 뭐 벨베스가 없어도 딱히 죽을 각은 아닌데 집 타이밍 손해봐서 좀 귀찮았겠죠. 둘 다 잡은 것 같아서 좀 대충 했는데 크산테가 케인을 살려버렸네요. 옆누잭. 이후에도 쭉 라인전 우세 지속 중이니 딜교하며 다이브를 준비해봅니다. 이 정도 때렸으면 될만하죠. 저 W 때문에 딜교 끝나고 나올 때 역방향으로 무빙 한번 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강화Q 꼽길래 꼴 받아서 들어갔는데 얘 궁극기가 논타겟같이 생겨가지고 선입력이 되는 타겟팅 스킬 같더라고요. 마오카이 W처럼 순간적으로 평타 타겟팅도 초기화시켜서 S키 바로 눌러주고 때려야 정확히 상대가 쳐집니다.
시작이다.
옆누잭. 사실 아까 잡은 거였는데 점멸 빠진 거 열받으니까 끝까지 추노해주겠습니다. 도약 2초 남았을 때 반격 돌려서 EQE 연계하는 거 이제 다들 아시죠? 라인은 빨리 밀어서 상대방의 텔레포트를 강제합니다. 밀고 미드 쪽에 사건이 있어 보여서 남는 턴 활용해주려는데 바위게가 먹힌 상태라 뭐가 될 것 같진 않네요. 덤불이 안 나온 탱커는 심파잭스 장난감이죠. 궁극기를 좀 재보려다가 CC 연계에 먹혀서 체력 손해가 좀 많이 났네요. 근데 점멸로 따라오는 건 좀 선 넘죠. 어딜 킬 못 먹은 카타리나가. 방금 피한 줄 알았는데 다 맞은 게 레전드네.
옆누잭. 벨베스와 아무무가 크산테도 정리해줬으니 라인은 다 먹고 가면 되겠죠. 근데 반대쪽에 다르킨이 보인다? 크산테 텔레포트도 없으니 바로 풀채굴이죠. 이쯤 되면 게임은 쉽게 이겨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지만 롤은 또 그런 게임이 아니라는 거. 무무가 마크 안 하길래 허겁지겁 제가 하려고 했는데 와드가 없어서 망해버렸습니다. 진짜 멸망했었는데 참지 못한 카타리나가 이걸 또 던져줬고요. 상대가 바론이라 끝내지는 못하고 쌍탑 정도 노려보다가 용으로 전환하면 깔끔하게. 뭐하니? 게임이 참 어지럽네요. 여기서 좀 실수가 카이사 전투 이탈이라 바로 핑퐁에서 캐틀이랑 같이 앞라인을 깠어야 되는데 피곤해서 맵을 못 봐가지고 너무 혼자 원딜 쪽으로 빨려버렸네요. 그래도 다행히 어떻게 바론을 먹었습니다. 이번엔 끝낼 수 있나? 사실 서있기만 해도 타워 알아서 미니언이 깨지죠. 저는 카이사 렐 진입 막으면서 타워 치고 크라켄 벨베스가 크산테 마크해주는 걸 생각했는데 벨베스까지 몸이 앞으로 쏠릴 줄은 몰랐네요. 어지럽네. 하지만 다행히 상대가 또 던져줍니다. 3용 획득해주고요. 사이드를 안 먹기는 성장이 좀 너무 말려서 먹는데 케인 움직임이 심상치 않죠.
크산테가 궁 배달했으면 좀 위험했는데 궁이 없었나 봅니다. 결국 바론 타이밍까지 왔고요. 지금 텔 차이가 나는 상황이라 bottom을 밀고 있는데 조금 더 상위 tier면 이런 상황에서 거의 무조건이라고 할 만큼 잭스부터 노리거든요. 차라리 바론 시야나 심지어 바론을 주더라도 사이드 쪽을 먼저 노리는데 심지어 크산테를 남겨놓은 것도 아니고 카이사 혼자 남겨두면 안 되겠죠. 아마 오더가 갈린 듯 하네요. 근데 그럼 져야지. 상대 입장에서는 억제기 나올 때까진 다 주고 한타를 봤어야 되는 건데 바론 안 주려다가 끝나버렸네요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 승리.
나에게 진짜 무기가 있었다면 어땠겠어?
옆누잭.